한국복음서원은 미국 복음주의 출판사 협의회인 이씨피에이의 정회원이자 투표권 행사 멤버인 엘에스엠에서 출간한 영적 서적들을 번역 출판하고 있습니다.
기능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성령의 삼중 운행이 필요함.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우리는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붙잡고 모든 일에서 그리스도, 곧 머리이신 분 안으로 자라야 합니다. 온몸은 그분에게서 나온 그 풍성한 공급을 해주는 각마디를 통하여 그리고 각 지체와 분량에 따라 기능을 발휘하는 것을 통하여 함께 결합되고 함께 짜입니다. 그래서 몸이 자람으로써 사랑 안에서 스스로 건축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골로새서 이 장 십구 절은 머리를 붙들지 않습니다. 온 몸은 마디와 힘줄을 통하여 머리로부터 풍성하게 공급을 받고 함께 짜여 하나님께서 자라심으로 자라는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 두 구절의 말씀은 모두 교회를 건축하는 것과 관련된 말씀입니다. 교회의 건축은 생명의 성장에 있음. 교회의 건축을 말할 때 이 두 구절의 말씀은 모두 몸의 성장 또는 진보를 언급합니다. 이것은 교회를 건축하는 것이 건물을 짓는 그러한 외적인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나무로 된 집을 지으려면 나무 재료를 준비하여 적절하게 맞추고 조립하여 세우면 됩니다. 하지만 교회를 건축하는 것은 건물을 짓는 것처럼 성도들을 조직적으로 적절하게 배치하여 세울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인위적으로 사람의 팔과 다리를 연결하고 결합하여 살아있는 신체의 일부분이 되게 할 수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들이 외적으로 서로 조화된다고 해서 교회가 건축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교회를 건축하는 것은 전적으로 내적인 생명의 문제입니다. 교회가 얼마나 건축되었는지는 전적으로 성도들의 생명이 얼마나 자랐는지에 달려있고 그리스도의 신장이 얼마나 성장했는지에 달려있습니다. 생명이 성장할 때 성도들 사이에 자연스러운 연결이 있게 되고 견고한 결합이 있게 됩니다. 교회 안의 봉사에서 많은 책임을 짊어지고 있는 형제자매들은 온 마음을 다해 봉사를 하며 교회가 건축되기를 갈망합니다. 그러나 교회가 어떻게 건축됩니까? 유일한 길은 모든 성도가 생명에 있어서 성장하는 길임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생명의 성장이 있을 때 건축이 있습니다. 생명의 성장이 없다면 교회는 영원히 건축될 수가 없습니다.
이전에 나는 주님을 위해 일하는 일꾼들이 사람들과 친숙하게 교제하고 서로 어렵지 않게 연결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그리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과도 몇 마디의 대화를 나누고는 매우 빨리 친숙해졌습니다. 그러므로 많은 사람들이 그들과 교제하기를 좋아했습니다. 우리의 관념에 따르면 이런 성도들이 교회 안에서 매우 뛰어난 사람들이고 형제자매들을 연결하는 데 있어서 아주 유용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들이 봉사하는 교회는 아주 어려운 문제들이 일어나고 서로 조화되지 못하는 일들이 빈번히 일어납니다. 이것은 교회가 결코 사람에 의한 연결이나 사람의 방법으로 건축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교회를 건축하는 것은 생명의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형제자매들을 생명 안에서 계속 성장하게 하고 진보하도록 인도한다면 그들은 함께 건축될 수 있습니다. 인위적인 연결은 오래가지 못하며 반드시 문제가 일어납니다. 오직 생명의 성장이 있을 때만 교회 안에 건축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어떻게 생명 안에서 자랄 수 있습니까? 간단히 말해서 생명의 성장은 우리의 문제들의 원인인 우리의 자아의 성분이 감소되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분이 증가되는 것과 관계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명의 이야기는 부정적으로는 우리의 자아의 성분을 감소시키고 긍정적으로는 하나님의 성분을 증가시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의 체험이 많으면 많을수록 신성한 생명은 더욱더 자랍니다. 증가하고 감소하는 일은 성령의 운행에 의한 것입니다. 성령께서 많은 일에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목표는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생명이 성장하고 형제 자매들이 함께 건축되는 것에 있습니다.
본 메시지가 수록된 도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인터넷 검색창에 한국복음서원 쇼핑몰 또는 일육공공 삼일구일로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리디북스에서 전자책으로도 구입이 가능합니다.